자, 오늘은 또 역시 비문학 독해 지문을 가지고 출제 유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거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가 하면 이제 경우의 수가 이게 내용 일치를 묻는 문제도 있을 수 있고 또 다르게 다른 어떤 형태의 영역을 물어볼 수도 있는데, 그럴 때 이제 보기를 한번 잘 보세요. 보기 보니까 앞에 여러 이론을 토대로 노동시장에 대한 다양한 관점을 소개했다는, 여기 딱 보니까 여러 이론 토대 다양한 관점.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이거는 이제 이 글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를 묻는 문제예요. 하나하나 세부적인 내용 일치하기보다는. 그럼 그럴 때는 이제 먼저 앞에 이제 핵심적인 용어를 체크하고 뒤에 다양한 관점, 그리고 밑에 여러 사례 근거, 그 다음에 통념 비판. 이럴 때 이제 용어가 필요하죠. 뭐 통념이라는 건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공통적인 생각, 그러니까 고정관념 같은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럼 3번은 대비 방식, 그죠? 노동시장의 특징 이렇게 설명하고 있고, 그 다음에 4번은 기존의 논의 분석, 새로운 주장이라고 되어 있죠. 이게 이제 전반적인 내용 구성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 앞쪽에 보니까 그렇죠? 분포되어 있는 단어가 다 다르죠. 그럼 이거는 보통 보면 앞쪽 부분이 제대로 나오면 뒤에가 그냥 자연스럽게 나와요. 두 개 이상의 공통적인 부분이 있을 때, 그럴 때는 뒤에 끝까지 봐야 되지만 보통 이런 건 앞부분에서 어긋나 버리면 바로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경우가 많다. 그렇죠? 그럼 보면 자, 앞에 노동시장은 생산물 시장과 본질 유사하지만 생산물 시장이나 타 생산요소 시장과는 다른 특징을 가진다. 노동시장하고 본질적으로 유사하지만 다른 특징이 있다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결국은 다른 점을 가지고 있지 여기서 말하려고 하는 거죠. 그중 가장 중요한 특징이라고 되어 있죠. 인간이 상품의 일부라는 점이다. 그럼 노동시장하고 그중 가장 큰 특징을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보면, 여기서 보세요. 여러 이론이 나온 거 아니잖아요. 없고. 그럼 사례가 나온 것도 아니다. 사례가 되면 구체적인 예가 나와야 되니까. 그럼 대비 방식을 사용했다는 건 대비가 뭐냐? 다른 점을 이야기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위에 앞에 보니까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다. 그중 가장 중요한 특징, 다른 특징이 뭐냐고 맞기 때문에 그걸 통해 노동시장의 특징을 보여주는 게 맞죠. 3번이 확실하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기존의 논의를 분석한다고 하면 기존에 뭔가 특별한 논의가 없고, 그렇죠? 그럼 결국은 이 앞쪽에서 거의 판가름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만약에 앞쪽에 좀 헷갈리거나 두 개가 이상이 답이 될 수 있는 것 같으면 뒤에서 이제 답이 또 나오겠지만, 이런 건 앞쪽에서 대부분 답이 나오는 경우에 그죠, 보기를 많이 실어 놓는 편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앞쪽 부분의 구성 문제라고 생각이 들면 앞쪽 부분 그리고 뒤쪽 부분의 핵심 용어를 딱 체크해 놓고 위로 올라가서 앞쪽 부분을 먼저 확인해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